안녕하세요. 실전 투자자 라상입니다. 주식에 투자를 하게 되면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주식에서 나오는 배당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이십이 년 일 분기에 받은 배당을 정리해보고 올해 어느 정도 수준까지 배당을 만들 계획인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우선 이십이 년 일 분기에 받은 배당을 정리해보면 총 세 개 주식에서 배당을 받았는데 첫 번째는 ntsx 이티에프이고 세전 배당금은 사 점 삼이 달러, 세후 배당금은 삼 점 육칠 달러였습니다. 두 번째는 vig 이티에프로 세전 배당금은 육 점 이오 달러, 세후 배당금은 오 점 삼일 달러를 받았고 마지막은 엔비디아로 세전 배당금은 영 점 일육 달러, 세후 배당금은 영 점 일사 달러를 받게 되었습니다. 사실 지금은 ntsx 이티에프만 가지고 있고 vig 이티에프와 엔비디아는 주가가 올라오면서 정리를 한 상황입니다. 배당 내역을 조금 더 상세하게 정리를 해보면 엔티엑스엑스가 사십팔 개, 브이아이지가 아홉 개, 엔비디아를 네 개 주식을 가지고 있어서 배당을 받게 되었고 각각 이번 분기의 순서대로 영 점 영구 달러, 영 점 육구사 달러, 영 점 영사 달러를 받게 되었습니다. 또 세 주식 모두 이번 삼월에 모두 배당을 지급하게 되었고 제가 가진 주식 수랑 주당 배당금을 곱해보면 엔티엑스엑스를 통해서는 사 점 삼이 달러, 브이아이지를 통해서는 육 점 이오 달러, 엔비디아를 통해서는 영 점 일육 달러를 받게 되어서 총 이번 이십이 년 일 분기에는 세후로 십 점 칠삼 달러를 받게 되었습니다. 이 금액은 따로 제가 한 것은 없고 주식을 가지고만 있어도 받게 된 금액으로 돈이 돈을 벌어다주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. 배당률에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이십이 년 사월 일일 종가 기준 엔티엑스엑스는 사십 점 육육 달러, 브이아이지는 백육십이 점 칠 달러, 엔비디아는 이백육십칠 점 일이 달러로 각 주식당 주당 배당금을 이용해서 분기 배당률을 구해보면 분기 배당률은 엔티엑스엑스가 영 점 이이 퍼센트, 브이아이지가 영 점 사삼 퍼센트, 엔비디아가 영 점 영일 퍼센트고 이를 연배당률로 계산을 해보면 엔티엑스엑스가 영 점 팔구 퍼센트, 브이아이지가 일 점 칠일 퍼센트, 엔비디아가 영 점 영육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. 저는 향후에 엔티엑스는 비중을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브이아이지와 엔비디아는 현재 정리한 상황인데 이 금액을 통해서 엔티엑스엑스에 추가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. 또 주가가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 오면은 브이아이지와 엔비디아 또한 매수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 향후 계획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엔티엑스엑스를 계속 매수해갈 계획이고 연말까지는 최소 오백 주까지는 가져갈 계획입니다. 만약 오백 주를 모은다고 가정을 해보면 분기 기준으로 엔티엑스엑스가 한 주당 분기에 영 점 영구 달러 정도를 지급해주니 총 분기 배당금은 세전으로 사십오 달러 정도가 되고 해외 주식 배당 세율인 십오 퍼센트를 적용을 해보면 분기에 삼십팔 점 이오 달러를 받을 계획입니다. 또 이를 연으로 계산을 해보면 엔티엑스엑스의 한 주당 연배당금이 영 점 삼육 달러이니까 총 연배당금은 세전으로 백팔십 달러, 세후로는 백오십삼 달러를 받을 계획입니다. 백오십삼 달러는 원화로 계산을 해보면 팔만 삼천육백 원이 되게 되는데 이 금액을 출금해서 따로 사용할 계획은 없고 이 금액을 재투자해서 ntsx를 통해서 최종적으로는 은퇴를 할 계획입니다. ntsx가 또 좋은 게 배당률뿐만 아니라 좋은 주가 수익률인데 이 부분도 향후에 영상을 통해서 매월 공개하려고 합니다. 이번 영상 짧게 리뷰를 해봤는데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